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혼전 순결을 지킨다더니 점점점 안타까운 사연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입니다. 저도 이 사연을 보면서 정말 대한민국 법원의 판단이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남자가 여자하고 결혼함에 있어가지고 혼전 순결을 지켰기 때문에 정숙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로 인해서 결혼을 결심한 케이스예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자가 과거의 연인과 주고받은 편지 내용에서 이 여성이 혼전 순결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대한민국 법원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이혼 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한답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결혼했는데 근데 이게 인정이 안 된다? 설령 인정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남자 입장에서는 신뢰가 깨졌기 때문에 혼인 생활이 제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없죠. 대한민국의 법원을 보면 정말 여자 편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댓글 쓰신 분은 하여튼 안티분이세요. 꾸준하게 그래도 봐주시면서 안티글을 많이 적어주시는 분인데, 이제 프로필 사진으로 보면 아마 40대, 50대 남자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분이 혼전 순결과 관련된 댓글에 특히 글을 많이 쓰세요. 좀 화가 많이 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좀 뭐 정확한 건 알 수는 없지만 좀 아픈 부분이 아니신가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자, 이분 글 한번 볼게요. 결혼 전에 수처녀가 있냐? 문법을 잘 <laughs> 오탄가 모르겠습니다만 이 숫자가 이 숫자가 아닌데 있나? 물음표 그리고 웃음 이모티콘 비웃는 거죠. 중학교 교문 앞에 가서 헌팅으로 중학생을 사귀라. 크크. 수처녀 찾는 남자들은 결혼 전에 수총각이냐? 남자가 결혼 전에 수총각인 이유는 모태신앙 독실한 기독교 신자들 중에서도 천연기념물이지. 술집, 룸살롱, 안마방, 몸 팔던 여자들도 얼굴 몸매가 이쁘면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해서 잘 산다. 웃음 이모티콘. 또 비웃는 거죠. 세상에 멍청한 호구들이 참 많구만. 혼전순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멍청한 호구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거면서 비웃는 건데, 한국에서는 없죠. 맞아요. 한국에서 결혼하면 뭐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만나기 힘든 거 팩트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눈을 세계적으로 돌리면, 글로벌로 돌리면 혼전 순결을 지킨 여성이 많아요. 그리고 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자는 경험 없는 남자를 싫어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남자애들이 이제 혼전 순결에 대해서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여자들이 반박을 뭐라고 합니까? 니네들 수총각 아니잖아. 뭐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는데, 여자들은 남자를 선택함에 있어가지고 그건 중요한 판단 요소가 아니고 오히려 경험이 없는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런 주장 자체가 일단 첫 번째로 틀린 거고, 그리고 바로 옆 나라, 우리나라 바로 옆에 있는 일본, 성에 대해서 어느 나라보다 개방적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성진국이라고 불리우는 일본, 일본보다 오히려 처녀 비율이 한국이 더 적다고 저는 보입니다. 한국에는 오피셜 자료 어느 정도 신뢰할 만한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일본 자료를 보면 성경험 없는 일본 18에서 39세 성인 4명 중 1명꼴이라고 합니다. 남녀 같이 했을 때 25%가 남자든 여자든 혼전 순결인 거예요, 일본은. 그러면 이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보면, 일단 이거를 1992년도에도 조사했습니다. 그때는 20%인데 2015년도에는 25%로 올라갔어요. 1992년도가 일본이 경제가 엄청나게 좋고 아마 92년도쯤에 이제 버블이 터진 시점이었죠. 오히려 일본이 지금 정상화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거는 도쿄대와 스웨덴 칼롤린스카 연구소에서 공동 연구 결과입니다. 그리고 영국의 의학 잡지인 BMC 퍼블릭 헬스에 발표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일본인 10,000명을 대상으로 성관계 실태 자료를 분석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자료인 거죠. 도쿄대에서 했고 영국의 의학 잡지에 실린 내용이니까. 아마 이 내용인 것 같아요, 표로 봤을 때. 그러니까 18에서 19세 같은 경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고등학생들도 많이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 보면 여자든 남자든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뭐 80% 가까이 되고, 그리고 20에서 24세 많이죠, 당연히. 여기도 거의 40% 이상입니다. 그리고 25에서 29, 20%는 넘어가요. 우리나라는 이거보다 낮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보다 결혼을 늦게 하죠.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처녀 비율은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상대적으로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결혼을 빨리 합니다. 그리고 전체 평균으로 따지면 일본하고 우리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만은, 일본 같은 경우는 과거에 한참 이제 취업 빙하기라든가 그런 걸 겪으면서 결혼 안 했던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 50 넘어서 한참 많은 나이에 결혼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평균이 올라가서 그런 거지, 일본 여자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만 30 이전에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이 올라간 거예요. 그런 걸 감안하게 된다면 일본 같은 경우는 결혼할 당시에 혼전 순결을 지킨 비율이 우리나라보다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분이 주장하신 내용은 한국의 경우에는 맞지만 성에 대해서 개방되어 있는 일본마저도 우리나라보다는 처녀 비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정상이 아닌 거예요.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80년대에는 혼전 순결을 안 지키면 파혼당하기도 하고 소문나면 결혼 못하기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민주화가 되고 자유연애 사상이 보편화되면서 지금에 이른 거죠. 자유연애와 가부장제 양립할 수 없습니다. 결혼은 남자의 경제적 능력과 지위와 여자의 젊음과 미모, 순결을 거래하는 거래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1980년대에는 그런 분위기였다는 게 여기 조사에서도 확인이 돼요. 지금 이 자료는 김윤정, 이창식 교수의 논문이고 국내 10대, 20대들의 혼전 순결에 대한 인식입니다. 1970년대만 하더라도 거의 95%예요. 80년대 80%가 그래도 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문조사에서 80%가 넘어가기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80이 넘었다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당시만 분위기만 하더라도 혼전 순결을 지켜야 된다는 분위기가 지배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처럼 이거를 안 지키면 파혼 당하기도 하고 소문나면 결혼도 못하기도 했다는 말씀이 충분히 이런 설문조사에서도 확인이 돼요. 그런데 이게 무너진 시점이 언제다? 민주화 이후다. 그래서 여기 자료도 보면 1990년대부터 이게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급격하게 혼전 순결을 지켜야 한다는 게 급감하죠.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게 노란색인데 빠른 속도로 늘어납니다. 지금 같은 경우 뭐 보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어요. 아마 지금은 한 20%대 정도 지켜야 한다가 남녀 합쳤을 때 20% 정도 대 나오거든요. 최근 조사를 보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떤 이런 성에 대한 인식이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모르죠. 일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갔잖아요. 오히려 지키는 비율이 올라갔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 또 바뀔 수도 있지 않겠냐는 생각은 드는데 하여튼 뭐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분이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뭐 수처녀 찾는 남자들은 결혼 전에 수총각이냐. 자, 이거 반박을 이 자료 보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이거 말고도 다른 자료도 있어요. 근데 일단 이 자료는 새로운 게 제가 발견한 건데 2014년도에 성인 프로그램 지상렬의 노모쇼에서 나왔던 자료입니다. 그리고 여기 프로그램에서 길거리에서 시민들한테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티커를 붙인 거죠. 그래서 남자는 파란색으로 스티커를 붙인 거고 여자는 밑에 빨간색으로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그가, 그녀가 수총각, 수처녀라면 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남자들은 좋다. 여기에 빼곡하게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싫다? 별로 안 됩니다. 반면 여자들은 수총각이면 좋다라는 스티커가 몇 개 안 돼요. 보다시피. 그런데 싫다라는 스티커는 빼곡하게 찼죠. 맞죠? 그러니까 이분이 말씀하신 주장이 멍멍이 소리인 거예요. 여자들이 남자를 볼 때 이 남자가 혼전 순결을 지켰냐 관심이 없다니까. 오히려 싫다고 한다니까요. 여자는 남자가 잭스 스킬이 있는 걸 좋아해요. 하여튼 저런 주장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 내용 한번 보시죠. 여자가 쓴 글이고요. 남자 제대로 못 사귄 애들이 왜 남편 보기 좋을까? 내 주변에는 다 그럼. 남자랑 연애를 하긴 했는데 길어봤자 2, 3개월. 아니면 연애 경험이 전무하거나. 그런데 시집은 존나게 잘 가더라. 연애 경험이 없는 애들이 남편 보기 좋다는 그런 결론이죠. 그러니까 많은 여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고 하면, 아마 오랫동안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연애를 많이 해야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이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저는 이거는 혼전 순결을 지키지 않은 여자들이 일종의 물귀신 작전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리고 각종 통계를 보더라도 혼전에 파트너 수가 아예 없거나 한 명 정도일 때 이혼율이 낮습니다. 특히 혼전 순결 지킨 여자들이 미국 경우로 보더라도 제일 낮아요. 10%밖에 안 돼요. 그리고 결혼에 대한 만족도도 파트너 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만족도도 높고요. 그거는 남자고 여자고 다 똑같습니다. 그 자료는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 그러니까 여자들은 제발 이런 거에 속지 마세요. 그리고 그 여자분들이 그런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20대 초반 이럴 때만 하더라도 이제 결혼할 나이는 좀 우리나라 상으로 봤을 때는 빠르다 보니까 오히려 연애함에 있어가지고는 불리하지만 이제 25 정도 넘어가면 그래도 결혼 시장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때 같은 경우는 혼전 순결을 지킨 여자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 가치를 바를 정도로, 처바를 정도의 가치니까 제발 이런 부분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